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웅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드디어 2024년이라는 새로운 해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닌자고 드래곤 라이징의 신제품들이 출시되었는데요. 그중 가장 먼저 리뷰할 제품은 바로 닌자고 드래곤 라이징 71809 마스터 드래곤 에갈트입니다. 브릭스는 532피스에 가격은 99,900원입니다. 야, 이거 가격이 좀... 박스 아트부터 보시면은 로이드, 니아, 소라가 마스터 드래곤을 도와 라스와 신더를 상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에는 총 5개의 피규어로 로이드, 니아, 소라, 신더, 라스가 있습니다. 로이드, 니아부터 보시면은 새로운 복장으로 허리띠만 조금 다르게 나와주었고 나머지는 전부 약간의 디테일만 좀 다른 통일된 디자인입니다. 오른쪽 부분에 자신의 이니셜이 적혀있고 골든 도복에 쓰였던 갑옷을 다시 가져왔습니다. 또 대표적으로 바뀐 게 복면인데 디스톤 때에 쓰였던 복면과 비슷합니다. 야, 이건 좀 멋있긴 하다. 참고로 이 제품에는 니아의 헤어 파츠도 있어서 이렇게 바꿔 끼울 수도 있습니다. 얼굴은 이전 시리즈에 쓰였던 것과 똑같고 뒤에는 이렇게 닌자고어로 각자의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소라는 이전에 나온 도복과 똑같으니 패스하고, 악당 쪽을 보시면은 라스는 임페리움에 나오면서 새로운 복장으로 재등장했는데 늑대 심볼이 그려진 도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임페리움 때의 라스는 이렇게 팔 프린팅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긴팔 도복을 입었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인지 프린팅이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이 보라색과 하늘색 조합이 너무 멋있어. 마지막은 이 신더라는 새로운 캐릭터입니다. 라스와 같은 소속으로 루머에 따르면 새로운 연기의 마스터라고 합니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연기 마스터는 이 애쉬라는 캐릭터였는데 설마... 트위치팀과 같은 헤어에 얼굴 주변에는 연기가 감싸져 있습니다. 그리고 투페이스로 뒷면에는 얼굴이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라스와는 좀 다른 복장으로 나와주었고 늑대 심볼 마크도 좀 다르죠? 먼저 이 나무 조형을 보시면은 이번 시즌의 주요템으로 보이는 마법망치랑 파쇄의 징이라는 방패가 있습니다. 일단 방패 프린팅이 진짜 멋있게 나와주었고 닌자고로 Gong of Shattering의 약자인 GOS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망치를 이용해 파쇄의 징의 능력을 발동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마스터 드래곤을 보시면은 진짜 이름답게 드래곤들의 사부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색은 이렇게 백과 흑을 적절히 섞어 놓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우랑 가마돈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드래곤 머리 조형도 새롭게 나와주었고 또 코스튬도 달려있는 데다 사각까지 쓰고 있어서 진짜 보면 볼수록 마스터우를 닮은 드래곤 같아요. 날개는 이런 비닐 재질로 위아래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더 보시면은 레드카펫으로 된 좌석이 보이는데, 아니 여기다 좌석을 배치하면 타는 사람이 안 보이잖아. 가는 길도 자기가 알아서 가겠다는 거야 뭐야. 다리는 이렇게 잘 움직여줄 수 있고, 특히 이 앞발을 보시면은 발톱이 진짜 디테일하더라고요. 뒷다리도 이렇게 앞뒤로도 움직여줄 수 있는데 옆으로는 고정되어 있어서 안됩니다. 꼬리는 아쉽게도 수동으로 움직여야 하는 방식이고, 또 이 꼬리 끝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거대한 카타나를 쥐고 있습니다. 진짜 멋있긴 하다. 또 이 카타나는 좌석 쪽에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닌자고 마스터 드래곤 에갈트를 리뷰해봤는데 디자인은 진짜로 이름에 맞게 개성이 있었어요. 흰색과 검은색을 잘 섞어 놓았고 삿갓을 쓰고 있는 부분에서 우가 생각나서 좋았는데 가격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 좀 사악한 것도 있고 기믹면에서는 아쉬운 면이 조금 있는 드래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